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둥지84예요. 반갑습니다. 안녕. 우리 핫바지 형님이 또 오늘 26,000 다이아 다시 한번 spec up을 맡긴다. 둥지를 믿고 맡긴다. 자, 펫 스킬 뭔지 궁금하다고 하시니까 바로 가보도록 갈게요. Direct Hit 레벨 2 서비스한테 굉장히 좋은 스킬이죠. 명중 8과 마법 효과 발동률 10%. <laughs> <laughs> 와. <laughs> 내가 그동안 봐온 오브 중에는 최고다, 최상이다.
암꽃한개님 추천 감사.
마공 600 한번 찍어보시죠. 마공 600?
로키막사 로키대틀님 추천 감사.
지금 마공이 얼만데? 586이네. 14만 더 올리면 되네. 14? 아이씨, 이미 땡길 거 다 땡겨놓고 둥지한테 뭐 땡기라고. <laughs> 둥지 양반 혼 개 똥손이드만. 아니 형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다른 것도 똥손이에요. <laughs> 이프리트 싸니까 전설 만들면 마공 7 올라감. 얘 근데 얘 올리자. 나 저기 뭐야, 시조새님 말씀이 나는 와닿네. 전문 도감보다는 몬스터 도감 쪽으로 좀 감이 오거든? 얘는 10에서 15, 15를 띄워버리면 괜찮아. 근데 이게 또 가격이, 오이 뭐요? 야이씨, <laughs> 다 사갔어. <laughs> 아니 아까 말했잖아. 방금 전에 한 5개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개녀석들아, 장난 똥 때리냐? 이걸 이렇게 방해한다고. <laughs> 아, 이러다 전설 한번 빵 뜨는데? I love you. 근데 이거를 박아 놓으셨다는 얘기는 이걸 한다는 얘기거든? 이거 가자. 리버티 대검 가자. 가자. 1, 2, 3, 4. 그렇지. <laughs> 하나 깨지고 좋다. 지금이다. Right now. 7. 한 방에 7. Let's go. Lucky 7. 아, 가자. 3, 2, 1. 아, 핫! 가자. 바로 가자. 지금이야. Let's go 7. Come on. 아, 또 오네. 아, 3, 2, 1.
<laughs> 드반야 발바리 치와와 세븐 파! 파! 뜨는지 몰랐네 이거. 화면 이거 뜨는지 몰라서 잠시 NG. 자, <laughs> lucky seven 가자! 그렇지. 그렇지. 7 리버티 박아드립니다. 프리덤.
존경님 추천 감사합니다.
힘사 원의 5 명중이. 근데 다이아가 4000 다이아밖에 안 들어갔어. 오야, 느낌 좋다. <laughs> Let's go. 한 방에 7 떠라. Let's go. 7. 아, 5. 오, 깼어. 탑. 하. Let's go. 와, 씨. 아까 7 떴을 때 멈췄어야 되냐라는 생각이 잠깐 뇌리를 스쳐가는데, 오! 제발 7! 7! 7! 귀속으로 갑니다. 가자. Let's go. 3, 2, 1. 제발 떠라! 아이씨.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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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좌, 딱. 우, 딱. 한 번 더, 딱. 아이씨. 좀 줘라, 씨. 여기서 그냥 7 뜨면 간단해. 여기서 치면 7 뜨면 간단하다잉. 3, 2, 1, let's go. 7. 갓! 깨졌을 때 바로. 깨졌을 때 바로 귀속으로 가자. 3, 2, 1, come on! 가자! 그렇지! 하, 7. 오늘 이로써 우리 형님의 그동안 한참의 숙제였던 리버티들 둥지가 졸업시켜 드립니다. 문도감에 준비돼 있죠. 민첩사 공격력이 근회 3. 얘까지 등록을 해 주고요. 민사 02 근회 3. 좋았어.